십이월 이십사일 수요일 종합 기상해설. 차가운 비 뒤에 숨을 고른 겨울. 크리스마스와 함께 몰아치는 올겨울 최강 한파의 서막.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십이월 이십사일 수요일 오후 크리스마스 이브에 전해드리는 종합 기상해설입니다. 오늘 한반도의 하늘은 겉으로 보면 그저 흐리고 비가 내리는 평범한 겨울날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그 이면에서는 올겨울 들어 가장 강력한 한파가 조용하지만 매우 빠른 속도로 준비되고 있습니다. 중국 동북부 저기압, 한반도를 관통하다. 현재 중국 동북부에서 발달한 저기압이 동쪽으로 이동하며 한반도를 통과하고 있습니다. 이 저기압에서 길게 뻗은 전선성 비구름대가 우리나라 전역을 가로지르며 차갑고 무거운 겨울비를 뿌리고 있습니다. 중부지방 북부에는 한때 대설주의보가 발효될 정도로 비와 눈이 섞인 강한 강수가 쏟아졌고, 산간과 고지대를 중심으로는 짧은 시간에도 많은 눈이 내려 교통 불편과 안전사고 우려가 커지기도 했습니다. 현재 이 비구름대는 점차 일본 쪽으로 이동하고 있으며 중부 북부 지역에 내려졌던 대설주의보는 해제된 상태입니다. 그러나 진짜 변수는 바로 이 비구름이 지나간 뒤입니다. 남풍에서 북풍으로 본격적인 기온 붕괴. 비구름이 물러나자 그동안 불어오던 남풍은 급격히 약해지고 바람의 방향은 북서풍과 북풍으로 순식간에 전환되기 시작합니다. 이 순간이 바로 한반도가 본격적으로 강한 한기의 영향권에 들어서는 시점입니다. 차가운 공기가 마치 거대한 파도처럼 막힘없이 남하하면서 기온은 짧은 시간 안에 큰 폭으로 떨어지게 됩니다. 기상청은 이에 따라 크리스마스 한파 예비특보를 발표했습니다. 체감 온도는 더 낮다. 바람이 추위를 키운다. 이번 한파의 핵심은 단순히 기온만 낮은 것이 아닙니다. 등압선 간격이 급격히 좁아지면서 차갑고 매우 강한 바람이 함께 몰아칩니다. 이십사일을 기점으로 날이 갈수록 바람은 더 강해질 전망이며 해상에서는 순간 최대 풍속 초속 이십 미터 이상에 달하는 것이 많아 전 해역에 풍랑특보가 내려질 가능성이 큽니다. 해안과 도서 지역에는 강풍특보도 함께 발효될 수 있어 시설물 관리와 안전사고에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강한 바람이 더해지면 체감온도는 실제 기온보다 오에서 십 도 이상 더 낮게 느껴집니다.
서고동저 기압 배치, 눈구름이 만들어지는 구조. 이번 추위는 전형적인 서고동저 기압 배치가 강화되며 나타납니다. 서쪽에는 강한 고기압, 동쪽에는 발달한 저기압이 자리하면서 차가운 북서풍이 끊임없이 한반도로 유입됩니다. 이 찬 공기가 상대적으로 따뜻한 서해를 지나며 해기차로 눈구름이 만들어지고 북서풍이나 서풍이 불 때 서해안과 호남 지역으로 눈구름이 유입됩니다. 동해상 수렴대 형성, 울릉도 독도 폭설 가능성. 동해상에서는 등압선이 휘어져 바람과 바람이 만나는 강한 수렴대가 형성되고 있습니다. 백두산을 돌아 내려온 찬 공기가 동해상에서 서로 충돌하며 눈구름이 빠르게 발달하고 이 영향으로 울릉도와 독도에는 폭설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서고 동저 기압 배치가 더 강화되면 울릉도와 독도에는 최대 삼십 센티미터에 달하는 폭설이 예상됩니다. 상공 천오백 미터, 이번 한파의 실체. 이번 한파의 강도를 보여주는 핵심 지표는 상공 천오백 미터, 즉 팔백오십 헥토파스칼 기온입니다. 북쪽 상공에서는 영하 삼십오 도에 달하는 극한의 한기가 한반도로 직접 밀려오고 있습니다. 이는 눈과 비를 가르는 기준을 훨씬 뛰어넘는 수준으로 이번 한파는 마치 쓰나미처럼 거침없이 남하하는 구조입니다. 크리스마스 이브는 잠시 숨고르기. 오늘 크리스마스 이브인 이십사 일은 비구름의 영향으로 기온이 영상권을 유지하며 비교적 온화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는 폭풍 전의 고요함에 불과합니다.
성탄절부터 본게임, 올겨울 최강 한파. 성탄절인 내일 이십오 일부터 찬바람이 본격적으로 강해지며 아침 기온은 오늘보다 오 도 이상 급격히 떨어지겠습니다. 금요일 아침에는 서울 영하 십이 도, 파주 영하 십오 도 안팎까지 떨어지며 올겨울 들어 가장 강력한 한파가 예상됩니다. 강한 바람이 더해지면서 체감 온도는 영하 이십 도 안팎까지 곤두박질 치겠습니다. 시간대별 한파 정점. 이번 한파는 성탄절 아침부터 체감되기 시작해 금요일 새벽과 아침 사이 가장 강한 정점을 찍겠습니다. 밤사이 도로 곳곳에는 비와 눈이 얼어붙어 블랙아이스 위험이 커지겠습니다. 지역별 핵심 포인트. 수도권 중부는 눈보다 바람과 혹한, 서해안 호남은 눈과 강풍 동반, 강원 동해안은 반복적인 눈구름 유입, 울릉도 독도는 폭설과 강풍 장기화, 제주도는 산간 폭설 강풍 중심. 왜 크리스마스마다 이렇게 추울까? 북극 진동 약화와 시베리아 고기압 확장, 여기에 저기압 발달까지 겹치며 기압차가 극대화된 결과입니다. 생활기상 체크포인트. 노약자 어린이 외출 최소화, 수도계량기 보일러 동파 대비, 블랙아이스 구간 서행, 해상 항공 운항 정보 사전 확인.
마무리. 차가운 비 뒤에 잠시 숨을 고르던 겨울이 크리스마스와 함께 마침내 본 모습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이번 성탄절은 눈보다 바람이, 바람보다 체감 추위가 더 무서운 날씨가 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따뜻한 준비와 철저한 대비로 안전하고 평안한 성탄절 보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십이월 이십사일 수요일 종합기상 해설이었습니다. 이번 한파의 진짜 위험은 추위 그 이상. 이번 크리스마스 한파에서 가장 경계해야 할 요소는 단순히 숫자로 보이는 낮은 기온이 아닙니다. 이번 한파의 위험 요소는 네 가지가 동시에 겹친다는 점입니다. 첫째, 강풍. 둘째, 짧은 시간 안에 이루어지는 급격한 기온 하강. 셋째, 비, 눈 뒤에 남는 광범위한 결빙. 넷째, 체감 온도의 극단적 하락. 이 네 가지가 한꺼번에 겹치면 사고 위험은 평소보다 몇 배 이상 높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밤사이 기온이 빠르게 떨어지면 낮에 내린 비와 눈이 도로 위에서 순식간에 얼어붙게 됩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단순히 젖은 도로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얼음판인 이른바 블랙아이스 구간이 도심 교량, 터널 출입구, 그늘진 이면도로를 중심으로 곳곳에 나타날 가능성이 큽니다. 한파 속 정전, 동파 가능성도 주의. 강한 바람과 함께 난방기기 사용이 급증하면 전력 수요 역시 빠르게 늘어납니다. 이 과정에서 일부 지역에서는 순간적인 정전이나 설비 이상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특히 오래된 주택이나 외부에 노출된 배관이 있는 가정은 수도관 동파 위험이 매우 큽니다. 보일러는 외출 시에도 완전히 끄기보다는 외출 모드 또는 저온 유지 상태를 유지하는 것이 동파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해상 항공 기상, 이동 계획 재점검 필요. 이번 한파는 육상보다도 해상과 상공에서 더 거친 양상을 보이겠습니다. 전 해역에 걸쳐 풍랑특보가 내려질 가능성이 높고 파고 역시 빠르게 높아지겠습니다. 여객선과 어선, 낚시어선은 물론 제주를 오가는 항공편 역시 결항이나 지연 가능성이 큽니다. 성탄절과 연말을 앞두고 이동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반드시 출발 전 운항 정보를 다시 한번 확인하셔야겠습니다. 이번 추위, 왜 올겨울 최강인가? 이번 한파가 올겨울 최강으로 불리는 이유는 단순히 기온 숫자 때문만은 아닙니다. 상공 천오백 미터에서 영하 삼십오 도의 극한 한기, 북쪽에서 한반도까지 막힘없이 열려있는 한기 통로, 저기압 발달로 인한 기압 경도력 극대화, 바람과 추위가 동시에 정점에 도달, 이 모든 조건이 같은 시점에 겹치면서 기상학적으로도 교과서적인 강한 한파 패턴이 완성된 상태입니다. 그렇다면 화이트 크리스마스는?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화이트 크리스마스 가능성입니다. 이번 성탄절은 전국이 고르게 눈으로 덮이는 전형적인 화이트 크리스마스와는 다소 거리가 있습니다. 눈은 서해안과 산지, 울릉도 독도, 제주 산지를 중심으로 집중되고 내륙 대부분 지역은 눈보다는 매서운 추위가 주인공이 되겠습니다. 즉, 하얀 크리스마스보다는 차가운 크리스마스에 더 가까운 날씨가 되겠습니다.
언제쯤 풀리나? 이번 한파는 주말까지 이어진 뒤 일요일부터 서서히 누그러질 전망입니다. 다만 기온이 오르더라도 한동안은 평년보다 낮은 수준을 유지하며 완전히 포근해지기까지는 시간이 필요하겠습니다. 다시 말해 이번 한파가 끝난 뒤에도 겨울은 여전히 한겨울이라는 점 기억하셔야겠습니다. 기후가 전하는 메시지. 최근 몇 년간 겨울 날씨는 짧게 포근해졌다가 더 강하게 추워지는 극단적인 패턴을 반복하고 있습니다. 이번 성탄절 한파 역시 그 흐름 속에 놓여 있습니다. 짧은 온화함 뒤에 찾아오는 강한 추위, 그리고 그 간격은 점점 더 좁아지고 있습니다. 최종 정리. 오늘 밤부터 급격한 기온 하강, 성탄절부터 금요일 올겨울 최강 한파, 강풍 동반 체감온도 영하 이십 도 안팎, 서해안 울릉도, 제주 산지 폭설주의, 주말까지 강추위 지속. 차가운 비 뒤에 숨어있던 겨울이 크리스마스와 함께 마침내 문을 열었습니다. 이번 성탄절은 따뜻한 마음만큼은 지키되 몸은 그 어느 때보다 단단히 준비하셔야겠습니다. 지금까지 십이월 이십사일 수요일 종합기상해설이었습니다.